안녕하세요, 컴도리입니다. 어, 컴퓨터를 사용하시다가 자꾸 오류가 발생을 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 출장을 가봤는데요. 음, 결국은 이제 디스크 용량 부족으로 어, 저희가 바로 하드를 추가를 해드렸어요. 실제로 출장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요, 거의 사용을 못할 만큼 자꾸 오류가 발생을 하는데, 발생할 때마다 상황이 완전히 틀려요. 그래서 저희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음, 디스크가 몇 기가 남겨놓고 완전히 꽉 차 있는 상태였어요. 그나마 에스에스디는 큰 무리는 없는데, 이제 자료만 옮기면 되는데, 일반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은 꽉 차도 그걸 모르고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운영체계가 설치된 하드디스크는 공간이 삼분의 이 정도는 있어야지 원활하게 잘 작동을 하세요. 어떻게 사용하시던 원활한 사용이나 어, 용량이 넉넉해야 된다고 하셔서 어, 저희가 이제 하드디스크를 별도로 추가를 하는 거고요. 음, 일 테라짜리예요. 굉장히 여유롭겠죠? 어, 그 대신 기존에 이제 사용하시던 드라이버는 어, 파티션까지 나눠져 있으셨는데 어, 하나로 통합하기로 했어요. 기존 하드디스크와 새로 장착한 하드디스크 어, 모두 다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모두 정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처럼 이렇게 조치를 하게 되면요, 기존의 C 드라이브는 더 넉넉해지고요. 그 다음에 일 테라짜리가 추가, 추가됐기 때문에 저장 공간도 훨씬 많아지죠. 어, 전처럼 사용하셔도 이제는 무리가 없다는 결론이 나와요. 그 상태로 다시 윈도우를 재설치해 드렸고요. 어, 당연히 이제 디스크 공간이 부족하다는 메시지는 더 이상 출력이 안 되겠죠. 어, 그 전보다 훨씬 많은 용량을 운영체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저장 공간은 몇 배가 향상을 됐으니까요. 매번 포맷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윈도우 칠은 모든 드라이버는 수동으로 설치를 해줘야 돼요. 지금 아이 파이브 사 세대를 사용하고 계시고, 어, 지포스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칠육공, 이 정도면 프리미엄 게임은 못 돌리더라도 웬만한 게임은 잘 돌아갈 수 있는 사양이고요. 어, 이왕이면은 에스에스디를 했으면 좋겠는데, 어, 너무 이렇게 운영체계 이렇게 컴맹이시다 보니까 운영체계에 저장되는지 따로 백업 드라이브에 저장되는지 이 판단 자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럴 경우는 솔직히 이게 편하겠죠.
인터넷 연결까지 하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었고요. 컴퓨터는 사용자에 따라서 어, 고장 유무, 고장이 많거나 줄거나 결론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용하냐 여기에 따라 틀린 건데, 관리를 잘 하면 하실수록 잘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기본적인 건데도 관리를 못 하시면 계속 꾸준히 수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백업 자리, 백업 파티션을, 백업 디스크를 잘 이용을 하시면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없으실 거예요.